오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럇 여아림에 올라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둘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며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시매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같이요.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네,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 사진에 나와 있는 옆에 있는 그 여인이 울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죠? 이 여인이 왜 울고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목욕을 하는 게 너무 두려워서 울고 있는 것입니다. 십팔 세기의 유럽에서는요, 목욕을 하는 것은 이게 병균을 몸에다, 몸에다 바르는 것이다라는 생각들이 굉장히 팽배했습니다. 그래서 나라에서는요, 목욕을 제발 하지 말 것을 굉장히 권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루이 십사 세인데, 이 루이 십사 세는요, 몸을 씻지 않는 것으로 굉장히 유명했습니다. 절대로 땀이 나도 몸을 씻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마 그 당시에 향수가 굉장히 발달한 걸로 우리가 얘기, 아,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목욕을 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했던 이 이유가 생겨난 이유가 뭐냐면, 그때 당시 유럽을 휩쓸었던 그 흑사병 때문입니다. 흑사병 때문에. 흑사병을 연구하던 그 당시에 아주 유명한 의사가 뭐라고 발표를 했냐면, 목욕탕에서 나오는 그 수증기 있죠. 이 수증기가 흑사병으로 옮기는 원인이 된다라고 얘기했고, 물이 이렇게 몸에 이렇게 닿으면 병균이 침투하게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되면서 사람들이 목욕을 하는 것을 아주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유럽에 있는 많은 왕들이 그 당시에 대중 목욕탕들이 좀 있었거든요. 대중 목욕탕을 폐쇄하는 법까지 만들 정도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얘기지만 당시 사람들은 정말 목욕하는 것을 죽는 것처럼 두려워했습니다.
이걸 보면 참 우리 사람들이 두려움에 약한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그죠? 이런 병에 대한 두려움, 또 사람에 대한 두려움, 여러 문제에 대한 두려움을 우리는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런 여러 가지 문제 두려움보다 만약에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우리가 갖게 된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오늘은 이 두려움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말씀으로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의 여러 백성들이 다윗을 왕으로 잘 맞아, 맞아들였죠. 그리고 오늘 읽지 않았지만 앞에 이십, 아, 십이 장을 보면 다윗이 나라를 부강하게 하는 군대를 이렇게 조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착착착 나라를 정비해 나갑니다. 그리고 오늘 이 지금 중요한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오랫동안 떠나 있던 하나님의 궤를, 이 언약궤를 다시 모셔오는 일입니다. 이게 보시는 게 이제 언약궤거든요. 여기 안에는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았던, 어, 십계명 돌판이 들어있기 때문에 언약궤다, 법궤다 이렇게 부르는 하나님의 궤를 다시 모셔오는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이 언약궤를 모셔오는 일을 독단적으로, 자기가 왕이라고 독단적으로 처리하지 않았습니다. 지도자들과 백성들과 의논을 했습니다. 바로 앞에, 자기 바로 앞에 있던 사울 왕과 굉장히 대조되는 모습이죠. 그렇죠? 그래서 백성들은 이 다윗의 마음을 굉장히 기뻐했고 거부할 이유가 없었던 것이에요. 모두가 기쁨으로 동의해서 하나님에게 이동식을 거창하게 준비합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원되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옮길 수 있는 멋지고 아름다운 새 수레를 준비했습니다. 온갖 악기가 나라 안에 울려 퍼집니다. 또 모든 백성들의 기쁨과 찬양의 소리가 온 이스라엘 땅에 가득했습니다. 다윗은 열심과 열정을 다해서 하나님의 궤를 옮겼습니다. 우리 칠 절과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이렇게 온 백성과 다윗이 열심을 다해서 이 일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이 환희와 기쁨을 일순간에 싸늘하게 만들어버리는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수레를 몰고 오던 이 소가 뛰니까 수레가 이렇게 넘어집니다. 그 순간 그 법궤를 지키던 웃사가 손을 대서 그 법궤를 넘어지지 않도록 잡았습니다. 그 순간 웃사가 즉사한 것입니다.
얼마나 황당한 사건입니다. 그죠? 온 이스라엘을 덮고 있던 기쁨과 환희가 일순간에 오싹한 두려움으로 바뀌었습니다. 누구보다도 이 모든 일에 앞장섰던 다윗 왕의 마음이 얼음장처럼 얼어버렸습니다. 너무나 다윗은 두려운 나머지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것을 아예 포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여러분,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하나님은 왜 다윗의 이런 귀한 마음을 몰라주는 것일까요? 야속하게도 왜 이런 결과를 하나님은 만드신 걸까요? 우리 하나님은 신통꾸러기인가요? 아니면 만만치 않고 호락호락하지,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신의 어떤 위엄을 보여주려는 엄한 교훈인가요? 여러분, 적어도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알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런 신들과 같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제멋대로거나 막 어떻게 장단을 맞춰야 될지 모르는 그런 엉터리 신들과는 우리 하나님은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 믿고 있죠. 그죠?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일까? 우리 하나님의 이 두려움에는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두 장만 넘겨보면 이 역대상 십오 장 보면 다윗이 이 언약궤를 잘 옮기는 성공한 사건이 나옵니다. 이 십오 장과 실패한 이 십삼 장을 비교해 보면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힌트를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역대상 십삼 장 일 절과 십오 장 이 절 사 절 말씀 우리 한번 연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다윗이 아론 자손과 레위 자손 사람을 모으니. 여러분, 어떤 힌트가 보이십니까? 다윗이 이 영적인 일을 추구하는데 십삼 장에서는 누구와 먼저 의논을 하고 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국가적으로 굉장히 크고 중요한 행사로 여긴 것은 굉장히 좋은 일이지만 다윗은 지금 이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것을 영적인 일이라고 하는 것을 간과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보게 된다는 것이죠. 또 십삼 장 칠 절 말씀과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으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십오 장에서 다윗은요, 첫 번째 제, 자기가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데 실패한 이유를 정확히 알게 되었습니다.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규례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이 방법을요, 구약 성경에 미리 누누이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우리 민수기 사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진영을 떠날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덮는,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며. 성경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궤와 성소의 물건들을 옮길 때에는 레위 자손이, 특별히 그 중에 고핫 자손이 어깨에 메어서 운반할 것이다 라는 것을 엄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절대로 만지지 말라, 만지면 죽을 것이다 라고 엄히 경고를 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분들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뭐냐면, 아니 물건을 운반할 때 좀 조심해서 잘 운반해라, 뭐 이 정도 얘기하시면 되지, 아니 실수해서 손 좀 좀 닿았다고 하나님이 어떻게 죽이실 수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런데 이런 생각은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일어난, 하나님을 오해하기 때문에 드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거룩하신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이 거룩하다는 것은 우리가 정확히 표현할 수도 없고 우리 머리로는 다 이해할 수도 없는 거룩함입니다. 네, 성경에 보면 선지자들이 하나님을 만났는데 어떻게 표현한 거? 내가 오라, 나는 한, 거룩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죽게 되었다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의 거룩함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좀 다릅니다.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시내산에 하나님과 얘기를 나눴잖아요. 그리고 사십 일이 지나서 땅에 내려왔는데, 산에서 내려왔는데 백성들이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에 모세의 뒤에 막 광채가 일어나니까 두려워서 제발 모세의 얼굴을 가려주세요 할 정도로 하나님의 이 거룩하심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좀 다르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우리가 근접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반하는 것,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반대되는 것들은 하나님의 이, 이 하나님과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죄나 어떤 거짓이나 우리의 어떤 약함이 하나님께 가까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가까이 가게 되면 그 즉시 바로 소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규례를 주셨습니다. 왜요? 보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너무나 복인데 이 복을 누리고 해를 당하지 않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규례를 주셨고 이 규례를 반드시 따라야만 했습니다. 이 규례를 어기면, 지키지 못하면 하나님의 이 거룩하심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막을 떠나기 때문에, 벗어나기 때문에 어쩌나 어쩔 수 없이 생겨난 일이지만 너무나 당황스럽고 어미한 사건이기 때문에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셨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사람의 표현법으로는 다르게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성경이 쓰는 표현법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십삼 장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네. 성경은 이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에 일어난 사건을 하나님이 진노하셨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이 사건을 통해서 다윗이 분명히 배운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내 노력이나 내 열심보다 우선되어야 할 것이 분명히 있구나라는 것을 배우는 것이죠. 사람의 눈에 보이기에 화려하고 그럴듯해 보이고 너무나 멋있는 그것보다, 이렇게 새수레를 준비하는 것보다 더 우선시돼야 될 것이 있구나라는 것을 다윗이 알게 되는 것이죠. 내 생각과 내 방식보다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하고 그럴듯하게 얘기하는 그것보다 더 우선시해야 될 것이 있다라는 것을 다윗이 배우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십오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에 하나님의 궤를 꿰어 어깨에 매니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이 말씀 앞에서 나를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나는 삶 가운데, 교회 사역 가운데, 내 생활 가운데 무엇을 가장 중요시 여기고 우선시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여러분의 기준에 두고 우선순위에 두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성경을 묵상하다고요, 십오 장 이십육 절에 굉장히 중요한 표현, 그러면서 재밌는 표현을 보게 되었어요. 우리 십오 장 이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우리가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여기 이 표현을요, 그냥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표현하면 이런 겁니다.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냥 무사히 운반을 잘 하도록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제사를 드렸다, 이런 표현입니다. 근데 성경이 그냥 운반을 무사히 잘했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어떻게 표현하냐면 하나님이 도우셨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부러 이것이 분명하게 의도적으로 영적으로 기록하고 있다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가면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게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의 기준으로 삼아서 도우시는 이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앞에 첫 번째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을 받았어요. 왜 선한 의도였지만 이런 엄청난 결과로 웃사가 죽음으로 끝나버린 이 사건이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는가 하는 의문점을 우리가 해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안에 의문점이 또 드는 질문들이 있다는 것이죠. 뭐냐면 어떻게 다윗은 이런 엄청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다윗은 지금 자기 안에 있는 이 엄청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을까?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죠? 저 같으면요, 너무 두려워서 다시는 이 언약궤를 옮길 생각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쳐다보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중에는 혹시 이렇게 생각 얘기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목사님, 저는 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릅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이 의미는요, 하나님이 막 무서워서 벌벌 떠는 이런 것을 얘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두려움이란 오히려 하나님과의 거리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게 다가온 어떤 근심이나 염려 때문이든지, 혹시 아니면 또는 하나님에 대한 섭섭함 때문이든지, 아니면 그 외에 다른 어떤 이유라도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것, 이것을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요, 신앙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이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솔직히. 어떤 사건들과 사고들을, 특별히 어려운 그런 사건들과 사고들을 만나면서 하나님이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렇게 이런 것들을 허락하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백-, 하나님의 당신의 백성들을 축복하시고 당연히 길을 여셔야 하는데도 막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분명히 만나게 되죠. 그럴 때 믿음도 떨어지고 하나님과의 거리가 생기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과의 거리와 두려움이 생겼을 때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극복하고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서 친밀한 하나님과의 나눔을 회복할 수 있을까? 다윗은 어떻게 이 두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하나님의 궤를 옮길 그런 힘이 났을까? 이것이 저에게 의문이 들었다는 것이죠. 어떻게 우리는 두려움을 넘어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는 두려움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복을 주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을까? 오늘 십삼 장 십이 절에 보면요, 다윗이 하나님이 두려웠다라고 하는 이 두려워하다라는 히브리 말은 야레라고 하는데 두렵다, 무섭다라는 의미로 많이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또 어떻게 많이 쓰이냐면 경외하다라는 단어로 많이 쓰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단지 그냥 하나님이 무섭고 두려운 분을 떠나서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을까? 다윗은 어떻게 이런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첫 번째는요, 바로 다윗은 사모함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사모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날마다 사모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 다윗은 이 언약궤를 모셔옴으로써 하나님을 다시 자기의 통치의 중심에 두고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고 싶어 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백성들과 함께 누리고 싶어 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게 되는 거죠. 우리 삼 절 말씀과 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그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하나님의 궤가 오베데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베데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의 궤를 옮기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 바로 사울왕 때는 하나님의 궤에 대해서 묻지도 않았어요. 찾지도 않았어. 그게 바로 나라가 망한 이유다. 나는 하나님의 궤를 모셔옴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묻기를 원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삼, 어, 다윗의 사모하는 마음이었죠. 또 다윗이 보니까 석 달 동안 오베데돔의 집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다윗이 너무나 너무나 그 복이 사모됐어요. 이 복은 오베데돔만 누-, 누려야 될 복이 아니라 나와 내 백성들이 모두 누려야 될 복인데, 그런 마음이 다윗 안에서 열렬한 사모함으로 불탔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시 옮겨야 되겠다 생각을 다윗이 하게 됐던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 때문에 두려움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궤를 다시 옮겨올 수 있는 거룩한 열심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떻게 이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을까? 바로 두려움을 극복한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신뢰였습니다. 다윗이 십여 년 동안 방황하면서 쫓겨다니면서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다윗은 신뢰했습니다. 죽음을 넘나드는 수많은 고비와 두려움 가운데서도 나의 생명이요, 나의 힘이요, 나의 능력이요, 나의 피난처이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를 의지하며 살았던 다윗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는 이 믿음이 그 두려움을 극복하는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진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런 사-, 이 사진이 어떻게 보이세요? 그냥 딸과 아버지의 모습으로 보이시죠? 근데 사실은 이 안에는요, 엄청난 사연이 들어있습니다. 이 남자는 댈러스 윈즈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댈러스 윈즈가 이천팔 년 십일월에 자원봉사를, 페인트 칠하는 자원봉사를 나갔다가 지붕 위에서 페인트를 칠하다가요, 고압전류에 자기의 얼굴이 다 녹아버리는 큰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 사진이 있는데 사실은 너무 흉측해서요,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가 없을 정도로 흉측한 사진이었어요. 엄청난 고통과 엄청난 절망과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더없이 고통스러웠던 것은 바로 이 보이는 이 사랑스러운 딸을, 이 딸에게 가까이 가지, 갈 수 없다는 것 때문에 너무나 너무나 고통스러웠어요. 왜요? 두려웠으니까. 내가 이런 얼굴로 가면 내 아이가 상처받고 도망가면 어떨까, 어떡할까? 다시는 아빠를 만나지 않으려고 하면 어떡할까? 아이가 그런 모습으로 보였을 때 나는 그, 그것 때문에 낙심하면 어떡할까라는 두려움 때문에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고통 가운데 있었어요. 근데 이 윈즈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보다 더 소중한 이 딸에게 다시 돌아가기 위해서 엄청난 대수술을 견뎌냈습니다. 바로 미국 최초로 안면 이 전체를요, 이식 수술 받는 그 수술을 받았습니다. 최초로 이것이 성공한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 딸을 만났습니다. 그때 이 딸이 정말 잊을 수 없는 말을 이 윈즈에게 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아빠 정말 잘생겼어요. 사랑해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순간 그동안의 모든 두려움과 고통이 녹아내렸습니다. 비록 내 눈은 볼 수 없었지만 이 안면을 다 이식했어도 눈은 재생할 수가 없어서 눈은 볼 수가 없었거든요. 눈은 볼 수 없지만 딸아이의 뽀뽀를 느낄 수 있고 이 아이의 냄새를 맡을 수 있어서 나는 너무나 행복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윈즈를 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은요, 두려움을 몰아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수없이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율법과 규례는 우리를 힘들게 하거나 우리를 노예로 만들거나 두려워 떨게 하려고 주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진정한 자유와 하나님의 그 복과 사랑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고 우리에게 누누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그 사랑의 완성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거룩하심은요, 죄인인 저와 여러분을 십자가에서 처참히 죽이셔야만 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죄인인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내어 죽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그 죄에서 구원하시고 회복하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그리고 이제는 그 사랑의 영으로, 그 성령으로 우리 안에 지금 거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두려움을 넘어 이 복 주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중심에 모시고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를 사모하는 성도가 되십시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저는 오늘 또 넘어지고 쓰러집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고 그 사랑으로 날마다 여러분의 영혼이 적셔지고 채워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십자가에서 내리는 그 은혜의 생수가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가정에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이 두려움을 넘어서 날마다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제가 두려움이 아니라 날마다 나를 도, 도우시는 이 하나님을 만나기를 결단합니다. 하나님.